자, 스포츠를 약간 둥근 스포츠 좀 해드릴게요. 이 스포츠는 위에 머리를 먼저 내가 길이를 조절하고 싶은 만큼 길이를 먼저 빨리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야 쉬워요. 그 다음에 이 중심의 사이드에서는 살짝 굴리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커트는 좀 더 쉽게 갈 수가 있고요. 자, 여기까지 이 머리를 굴려서 모양을 좀 만들어냈어요. 그 다음에 밑에 남은 것은 바리깡을 이용해서
잠깐만.
바리깡을 이용해서 사선으로 이 높이를 삼 센티미터 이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머리를 사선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때 머리는 스퀘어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 방법으로 먼저 해주시고요. 자, 이 밑에 라인은 나중에 하셔야 돼요. 처음부터 빨리 하시면 안 돼요. 여기 중심까지는 우대각선이라고 해서 빗이 위로 올라가고 바리깡이 밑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, 이건 좌측이죠. 좌측은 바리깡이 위로 올라가면서 또다시 스퀘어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무조건 모든 머리를 다 스퀘어로 하라는 뜻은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스퀘어가 된다는 거죠. 자, 위에 머리를 먼저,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코너가 있을 거예요. 코너만 가볍게 굴려주시면 돼요. 굴려서 자, 우리 커트를 할 때 밑에 머리에 많이 치우치시는데 밑에를 먼저 한다는 것은 이 스포츠를 굉장히 힘들게 하는 거예요. 자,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해주고 나면 밑에 라인은 내가 육 밀리미터 또는 구 밀리미터로 머리를 갖다가 터치를 해주시면 돼요. 이 라인을 먼저 하려고 하지 마시고 삼 센티미터 이상 된 부위를 먼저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사실 이런, 어, 우리 고객님의 이런 스포츠 같은 경우는 일반 커트에 비해서 더 쉬워요. 쉽고 간단하고, 단지 스포츠가 어렵다는 것은 머리를 밑에를 먼저 파놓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걸 참고로 알아, 알아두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주고 나면 밑에 머리가 나올 거예요. 밑에 머리만 다시, 자, 밑에 머리만 삼 밀리미터 또는 사 밀리미터로 먼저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그 스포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고 어떻게 됐든 간에 커트를 좀 쉽게 하는 방법을 좀 선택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이런 이제 우리 고객님 같은 골격이 심해서 이 새카매진 데 있고 이 골이 많이 날 거예요. 이런 것을 참고로 해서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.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머리를 어느 정도로 조화 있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모양을 만들어 놓고 나면 다시 채우고 밑에 이 밀리미터로 정리를 꼭 해주시고요. 자, 이때는 바리깡을 보시게 되면 바리깡을 대주고 난 다음에 밑에 터치할 때는 들어 올려야 돼요. 사십오 도 이상을 반대로 사십오 도 꺾어줘야 돼요. 이렇게. 이것은 기본이겠죠? 자, 이 상태에서 사십오 도. 자, 여기서 커트가 안 되는 경우는 이, 이 방법을 하는 것은 잘 안 돼요. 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최 밑에 머리는 일 밀리미터로 또는 이 밀리미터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모양이 만들고 나면 옆가지를 이용해서 머리를, 라인의 머리를 얼굴형에, 고객님의 얼굴형에 맞게끔 옆가지를 이용해서 머리를 터, 터치해 주시면 돼요. 커트를 하다 보면 하루에 한 사람을 것도 아니고 고객님들을 여러 명을 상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커트는 한 사람의 모든 것을 쏘아 부으려고 하면 안 돼요. 머리를 요령껏 커트가 좀 나와야 되겠죠? 자, 여기도 마찬가지 반드시 올라가지 말고 항상 이 귀가 중심이기 때문에 귀를 중심으로 해서 머리를 A라인, 귀를 중심으로 해서 A라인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